남친과의 약속 장소가 저 남친 집의 중간쯤이라 지하철역에서 만나 같이 가기로 했었는데요. 남친은 저를 보자마자
야, 더워 죽겠는데 오늘 같은 날 굳이 만나야 되냐? 땡볕에 아주 그냥 아이스크림 마냥 녹아 흐르겠다. 응? 게다가 그냥 뜨겁기만 해? 살은 살대로 죄다 탈 거고 그냥 당분간은 집에서 있자고.
미안 미안. 그래도 우리 못 본 지 2주나 됐잖아. 너가 항상 바쁘다 그래서 계속 미룬 건데 오늘은 좀 봐주라. 응?
몰라 몰라. 아 몰라. 지하철 안에서도 오늘은 육수를 한 사발 흘렸는데 이따가 다시 돌아갈 거 생각하면 끔찍하다 끔찍해. 제발 좀 부탁인데 이렇게 날씨가 더우면 그냥 알아서 집에 있자. 응? 만나서 뭘 하겠다고 자꾸 밖으로 나오란 거야?
뭐라고? 연인이 꼭 만나서 뭘 해야만 해? 같이 있기만 해도 좋은 거 아니야? 그리고 오늘 25도야, 25도. 폭염도 아닌데 이 정도도 못 참아? 나랑 만나는 게 그렇게 귀찮은 거야? 그러더니 남친은 갑자기 뒤에 온 지하철을 타고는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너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벙쪄서 바라보기만 했어요. 하지만 남친은 저녁이 되자 지 혼자 화가 풀렸는지 아무 일도 없었단 듯이 연락을 해옵니다. 그러다 다음 데이트 때는 남친과 밥을 먹고 있었는데 또다시 사소한 말다툼을 하던 도중 남친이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음식점 화장실이 밖에 있어서 화장실 갔다 오나 보다 생각했는데 한참이 지나도 안 오는 겁니다. 그래서 연락을 해봤는데 계속 씹길래 남친 음식값까지 다 계산하고 집에 왔습니다. 하지만 남친은 또 저녁쯤에 지 혼자 화가 풀려서는 아무 일도 없었단 듯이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하지만 참을인 세 번이면 살인도 피한다니까 딱 2번까지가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모른 척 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얼마 후 제 생일이 되었고 생일을 펜션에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밥을 먹다가 갑자기 남친이 서운했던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밥 먹는데 뜬금없이 말이죠. 하지만 오늘은 제 생일이니까 전 이 기분을 망치고 싶지 않아 오구오구 하고 달래줬는데 남친이 잠깐 담배 피러 간다더니 또 한참을 안 오더라고요. 알고 보니 지 혼자 서운한 얘기하다가 감정이 받쳐올라 지 혼자만 서럽고 억울해서 차 끌고 집에 간 겁니다. 제 생일날 펜션에 저 혼자 놔두고요. 그래서 첫 차가 운행할 때까지 혼자 펜션에서 밤을 지새웠어요. 그리고 남친놈은 또 저녁이 되자 아무렇지 않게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야, 잠수왕! 너 이번이 세 번째인 거 알아? 어떻게 다른 날도 아니고 내 생일날 밤에 펜션에 나 혼자 냅두고 집에 가냐? 너가 그러고도 남친이야?
나도 그땐 좀 서러우면 감정이 폭받쳐서 그랬어. 얘기하다 보니 너무 억울하더라고. 자자, 어쨌든 이제 다시는 안 그럴 테니까 화 풀어. 응?
그럼 나 다음 주말에 호캉스 시켜줘. 그럼 화 풀게. 대신 어중간한 곳 말고 확실히 제대로 된 곳으로 예약해. 알겠어?
그리고 전 똑같이 복수를 다짐했습니다. 지도 당해봐야 제 심정을 알 테니까요. 아무튼 남친은 좀 무리를 했는지 상당히 좋은 5성급 호텔로 예약을 잡았고 호텔에서 비싼 밥을 먹으며 재밌게 호캉스를 즐기다가 밤이 되자 남친 보고 먼저 씻으라 했습니다. 남친은 드디어 올게 왔구나 하고 좋아서 표정을 숨기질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전 그대로 집에 왔습니다. 남친에게 미친 듯이 연락이 왔지만 남친이 했던 것처럼 똑같이 가볍게 씹어줬고 다음날 저녁에 아무 일 없단 듯이 연락을 했더니
여보세요? 야, 너 미쳤어? 아니 그 호텔이 얼마짜린데 말도 없이 잠수를 타? 참나, 먼저 씻으라고 한 게 love love tonight이 아니라 집에 가려고 씻으라고 한 거였냐? 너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응?
응, 너가 나한테 한 거 똑같이 반사한 건데 왜? 그대로 반사당해보니 너도 기분 나쁘지? 항상 네 기분만 소중하고 내 기분은 너한테 맞춰야 되는 이런 연애 이제 나도 싫증나니까 우리 이제 그만하자. 네 목소리 듣는 것도 이제 짜증나니까.
뭐? 반사? 아니 잘못은 너가 해놓고 헤어지자니? 이름값 하는 거야 지금? 야, 내가 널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 그래서 이번 호캉스도 5성 호텔로 예약 잡았잖아. 너도 내 월급 알다시피 코딱지만한 월급 가지고 나 엄청 무리한 거라고.
응, 꺼져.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반사야!